트렉터용 유압식 비료살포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칠공이 구일일사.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트렉터용 유압식 비료살포기 팝니다. 판매지역, 충남 금산군 추부면 금산로 이천팔백십육 십일. 판매자, 최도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트렉터 장착용 비료살포기 전용입니다. 기본 소모품 수리 교환했습니다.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정상작동 잘되며 상태 매우 좋습니다. 유압식 살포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이 구일일사. 트렉터용 유압식 비료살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